안녕하세요, 이서씨.
<laughs> 네, 안녕하세요. CASASTUDIO 정희서입니다.
와, 오늘 진짜 배경이 너무 예뻐요.
<laughs> 와, 진짜 이런 숨통이 트이는 전망을 보고 살고 싶지 않으세요?
살고 싶어요. <laughs>
<laughs> 저도 한강뷰 아파트에 정말 푹 빠져 있거든요. 여기는 바로 노들역 인근인데요. 오늘 임장해볼 아파트가 저쪽에 보입니다.
아, 래미안 트윈파크.
네, 맞아요.
<laughs>
트윈파크에서도 이 전망이 나오는 세대가 있다고 해요.
아, 그래서 우와, 저기서 63빌딩도 보이네요.
네, 63빌딩도 보이고 저 건너편에 뭐 용산도 보이고, 아, 진짜.
<laughs> 아, 이 다리 건너면 바로 용산이고, 그리고 길 따라서 쭉 가면 강남 나오고, 이 교통도 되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아, 그래서
아까 저희가 거기 반포, 거기 한강공원, 거기서 8분 만에 왔잖아요.
한강공원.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입지도 좋고 전망도 좋은 이런 숨은 보석을 저희가 한번 오늘 부동산도 가보고 근처도 둘러보면서 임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가시죠.
옆에는 다른 아파트인데 되게 하나의 아파트처럼 붙어 있다.
네, 엄청 붙어있고 이 반대쪽은 이렇게 커뮤니티 센터, 경로당, 어린이집 이렇게 몰려있네요.
아, 여기 어린이집이구나.
아, 그리고 63빌딩 보입니다.
아파트.
<laughs>
아, 그러네. 바로 앞에 63빌딩이네.
네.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산이에요. 이렇게 큰 산은 아닌데,
아, 살짝 이렇게 오르막이 있네.
네, 오르막 있고 산이라서 공기 자체가 막 되게 좋은 느낌이에요. 뭔가 쾌적하고 서울 아닌 것 같네.
그러게. 아, 여기 살기 좋다.
네, 살기 너무 좋.
되게 한적하다.
그쵸. 근데 다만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가 조금 멀어요. 걸어서는 도보 통학하기가 힘들어서 아예 이제 신혼부부나 아니면 실버 이런 구성원들이 좀 살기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차로 단지를 딱 한 바퀴를 돌았어요. 근데 아무래도 세대수가 한 500세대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단지 자체는 한 3분이면 다 도는 것 같네요.
단지 나오자마자 상가 있고, 아, 여기도 문이 있네. 아파트 문 하나 더 있고, 상가 있고, 바로 이렇게 여기다. 이거 뭐 1분 거리인데?
네. <laughs> 걸어서 저희 아까 갔다 왔잖아요, 언니. 진짜 가깝더라고요. 그리고 저 건너편에
와, 여기 위에, 건너편에.
상가들 있잖아요. 저 상가가 지금 X자 너무 무섭게 쳐져 있지 않아요? 이제 아파트가 들어올 수도 있대요.
아, 근데 그게 이제 나라에서 뭐 재개발이나 뭐 이런 게 추진되는 건 아니고 상가 조합원들이 추진하는 거라고 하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에서는 이제 뭐 어떻게 안전하게 정말 뭔가 정상적으로 잘 이렇게 될진 모르겠다. 여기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저 위에도 뭐 극동, 강변, 한강, 쌍용 이런 아파트들이 있잖아.
네.
저 위쪽으로 또 단지가 하나 더 있더라고. 거기 한번 가볼까?
맞아요.
그쪽이 초등학교랑 제일 가까워서 좀 부모님들이 좋아한다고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매물이 있는지 없는지 부동산 가서 확인을 하고 왔잖아요.
네.
근데 매물이 있기는 한데 한강뷰가 나오는 매물은 아직 없다고, 지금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게.
그래서 최근에 거래된 이제 금액이 14억대로 한강뷰가 거래가 됐었는데 여기서 추천해주시는, 부동산에 추천해주시는 아파트는 다른 단지더라고요.
아, 여기 래미안?
네, 본동 삼성 래미안인데 여기가 지금 급매로 나온 매물들이 좀 있다고 해요.
아.
급매라서 한 12억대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단지가 그래도 형성되어 있고 초등학교가 가깝다고 했지?
네, 그래서 초등학교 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쪽 동을 더 선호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제 둘러봤잖아. 앞에는 한강이 있고 바로 역이 있고 아파트 단지가 있고 하다 보니까 상가들은 없다.
여기 직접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집 자체는 막 층간소음도 없고 관리가 너무 잘 되고 조망도 너무 좋은데 이 단지 앞에 생활권들이 너무 없다는 거예요.
그러게. 지금 뒤쪽으로 이제 올라온 거잖아, 역에서.
네.
앞에는 한강이니까 뒤쪽밖에 <laughs> 올 수가 없으니까 뒤쪽으로 왔는데 그냥 다 아파트 단지고 이런 자잘한 상가들이 있는데 여기도 막 식당 가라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다.
<laughs> 트윈파크에서 좋았던 게 남쪽, 그러니까 한강에서 남쪽 집들은 한강 뷰가 되려면 어쨌든 북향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 트윈파크는 완벽하게 북향이 아니라 약간 남동향으로 이렇게 좀 틀어져 있어요. 그래서 한강은 어느 정도는 보이지만 그래도 완전 북향이 아니기 때문에 해도 들어오고 노들역까지 걸어서 뭐 1, 2분이면 왔다 갔다 하는데 9호선 너무 좋잖아요.
아. 아, 맞아. 강남 쪽으로 가는 것도 좋고, 김포공항으로 가는 것도 좋고, 그리고 여기에서 바로 한강으로 또 나갈 수가 있잖아.
네.
그래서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노들역에서 타고 여의도까지도 한 10분 정도면 가고 또 이제 그 논현 쪽, 강남 쪽 가기도 편하고 쭉 타고 가면 잠실까지도 가니까 사실 이 한강 아래쪽에 있는 모든 서울을 다 다닐 수가 있잖아요. <laughs> 대중교통, 지하철 이런 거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 아까 우리가 반포 한강공원 주차장에서 여기로 오는데 딱 10분 걸렸잖아. 8분 찍히더라고.
8분, 네.
그래서 강남 쪽 가기에도 진짜 교통이 잘 되어 있다. 일자로 그냥 쭉 내려가면 되니까.
맞아요. 그래서 진짜 차 안 막히는 시간대에만 왔다 갔다 하신다면 좀 나무랄 게 없죠, 여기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카페에 와서 호갱노노도 같이 읽어보고 못다한 얘기, 부동산에서 들었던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저희 카페 왔는데 여기서 한강도 보이고 저희가 임장했던 아파트도 보이고 그리고 저 좌측에 보시면 서울 본동초까지 보입니다.
저기 핑크 색깔. 저게 이제 초등학교라는 거지?
네. 네.
저기 초등학교를 무조건 가게 된다면서요? 근처에 초등학교가 두 개 있는데 위치가 다 저기랑 비슷한 거리더라고요.
그쵸. 네, 저기가 본동초가 제일 가까울 텐데 그래도 차로 한 3분 이상은 픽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걸어 다니기는 너무 힘든 위치거든요. 저희 트윈파크.
또 오르막길이더라고.
맞아요. 오르막길이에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아이들을 키우시는 부모님은 조금 제외하는 아파트가 아닐까 싶어요. 부동산에 가서 여쭤봤는데 현재 낮은 층이나 아니면 한강이 안 보이는 호수는 나와 있는데 한강이 잘 트여 있는 세대는 지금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좀 전에 나갔다면서요? 얼마 전에.
맞아요. 얼마 전에 나갔다고 했는데 여기가 지금 14억대에 나갔다고 해요. 급매로. 그러니까 너무 급하셨대요.
그렇구나. <laughs>
<laughs> 정상적인 이런 매물들이 나온다고 했을 때 한 15억 초반까지 예상을 하신다고.
급매가 빠져서.
네. 그리고 트윈파크 바로 앞에 유원 강변 아파트가 있기는 해요.
저게 막고 있네. 완전 한강을.
네. 그래서 한강 기준으로는 저 강변 아파트가 가장 가깝기는 한데 저기는 진짜 너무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그러면 저 앞에 있는 아파트는 금액이 어떻게 돼요?
저기는 지금 호가이긴 합니다. 17억, 18억에 지금 매물이 나와 있다고 하는데 안 나가고 있다고 해요.
안 나가겠다. <laughs>
<laughs> 그래서 래미안 트윈파크는 101동, 102동만 한강이 잘 보이기 때문에 조금 제한적이긴 하죠. 전 세대가 다 보이는 게 아니니까. 근데 유원 강변 아파트는 전 세대가 너무 잘 트여 있다고 합니다.
그러겠다. 근데 우리 거기 갔었잖아.
리버빌이요? 보광동.
삼성 리버빌, 보광동 삼성 리버빌도 완전 한강뷰인 그 집이 14억에 나갔더라고.
네. 맞아요.
1월 달에 거래된 게. 근데 거기랑 비교하면 그러면 여기 급매랑 그 가격이랑 가격이 똑같네?
그쵸?
그리고 한강뷰고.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연식으로 따지자면 사실 그 보광동이 훨씬 오래된 집이기는 해요. 근데 입지적으로 따졌을 때는 걸어서 뭐 밥집, 술집, 뭐 마트, 뭐 미용실.
그리고 학교도 막 바로 옆에 붙어 있었잖아.
맞아요. 그래서 뒤가 바로 이태원이다 보니까 그런 상권들을 누릴 수가 있어서 좋았고 대신에 집은 오래됐습니다.
음, 음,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집이 한 이제 10년 조금 넘은 집이라서 단지도 쾌적하고 관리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가들이 없더라. 여의도랑 가까워서 여의도 상권을 좀 누릴 수 있는?
그쵸. 여의도 지하철 타고 가면 8분이면 가니까.
아, 그렇구나.
<laughs> 지하철로만. 네, 그래서 제가 트윈파크 이제 제일 비쌌던 시절 21년 4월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17억 5천에 나갔더라고요.
응. 어.
근데 현재 이 최저점은 22년 12월에 14억 5천에 나갔었습니다.
아, 그랬다가 한강뷰 급매도 14억까지 나갔었고, 그렇게 되어 있구나.
네, 그렇게 거의 14억 찍고 지금 이제 급매 빠지고 좀 반등해서 한 15억 정도 예상하고 있다고 해요.
음, 그러면 래미안 트윈파크 앞에 있는 집은 지금 16, 17억 이렇게 나와 있고, 그럼 여기 동네 주민분들 반응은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
네, 어떤 분이 압도적인 한강뷰와 관리 잘 되는 아파트 내 정원, 주변 인프라가 없지만 신혼부부, 노부부가 살기에는 최고입니다.
아, 아까 부동산에서 하셨던 얘기 그대로 하셨구나.
네. <laughs> 정말 근데 다 비슷해요. 그리고 취학 아동 있는 분 있으신가요? 직장이랑 가까워서 보고 있는데 초등학교가 멀어서 취학 아동 있으시면 통학 어떻게 시키는지 알고 싶습니다. 했는데 그 대댓글에 초중고 보내는 것만 빼면 완벽한 아파트입니다.
<laughs> 학교가 단점이구나.
그러니까 학교가 너무 멀어요. 네. 다른 분은 여기 편의시설, 뭐 걸어가는 마트, 외식거리 이런 거 어떻게 될까요? 살고 계신 분 말씀 부탁드립니다 했는데 어떤 분이 요즘 이마트 새벽 배송 이런 걸 다 배달받는 중이라 용산, 강남, 여의도 백화점 갈 거 아니면 굳이 인근 마트 안 걸어가서 불편한 게 없지만 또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적응한 것 같기도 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 주변에는 편의시설, 뭐 편의점, 미용실, 세탁소 이거 빼고는 없다고 <laughs> 보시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다들 그냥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이 아파트 자체, 뭐 단지, 집 층간소음 없고 너무 좋은데 이 입지가 조금 안 좋다라는 점, 전체적으로 어쨌든 화제가 된 아파트가 아니다 보니까 막 댓글들이 막 너무 막 그렇진 않은데 진짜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진심을 담아서 써주신 댓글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근데 다 공통점 비슷한 것 같아요. 단지는 너무 좋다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그럼 이서가 지금 한 14억에서 16억, 17억 이 정도 있다고 치고, 그리고 자녀도 키우고 있어.
네. 네.
초등학생이야.
네.
그러면 아까 부동산에서 추천해준 그 큰 단지로 갈 거야? 아니면 우리가 봤던 래미안 트윈파크로 갈 거야? 아니면 그 앞에 있는 강변 아파트로 갈 거야?
래미안 트윈파크 갈 것 같아요.
아, 그래?
네.
초등학교도 멀잖아.
제가 추구하는 라이프 스타일은 집 자체가 조금 쾌적하고 뭔가 너무 노후되지 않은 아파트에 살고 싶은, 항상 살고 싶어 하거든요.
응.
그냥 한 3분 정도면 사실 왔다 갔다 해줄 수 있는 거리긴 하잖아요, 차로는.
아, 한강뷰를 보면서 픽업을 해주겠다.
네.
<laughs> 그러면 완전 앞에 있는 아파트, 강변 아파트가 한강은 더 잘 나오잖아.
<laughs> 아, 근데 저기는 상대적으로 좀 노후됐고 또 금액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그 돈 주고는 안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어, 그냥 래미안 트윈파크의 한강뷰가 보이는 곳을 14억으로 급매를 잡아서 하겠다.
네. 급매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임장했는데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정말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